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아침 소리보다 햇빛 때문에 일어나는 편이에요. 하루의 시작을 급하게 밀어붙일 필요는 없죠. 기상 후에는 곧바로 차가운 물 한 잔을 마시게 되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 오늘 하루에 집중할 준비를 할 시간을 주는 기분이 듭니다. 저에게 집은 완벽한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먼슬리브의 개인 화장실 덕분에 아침 시간을 온전히 저에게 쓸 수 있어요. 느긋하게 샤워하며 오늘의 계획을 정리하는 편입니다. 고시원 하면은 이제 공용 샤워실이나 화장실을 사용해서 어, 개인의 시간을 정비하는 데 지장을 준다는 인식이 있는데요. 먼슬리브는 그런 소요가 없이 개인 화장실에서 동선 겹칠 일 없이 아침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이 고시원이라고 했을 때 좀 놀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뒤에 보면 세탁기도 보이고 사실 이 드라이기조차 원래 고시원 안에 빌트인 되어 있던 거라서요. 하지만 여기서 보증금 영 원에 이 정도 시설이면 제 나이대 서울에서 이보다 더 나은 효율은 없다고 봐요. 월세 아껴서 차라리 마케팅 예산 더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가끔 좁다고 느낄 때도 있지만 목표가 눈앞에 있으니 괜찮습니다. 여기서 시작하는 게 현실적으로 가장 빠르니까. 출근 전 마지막 준비, 세탁기를 돌립니다. 퇴근 후에 빨래할 시간이 어딨어요. 지금 하는 거죠. 옷을 단정하게 입고 출근길에 나섭니다. 먼슬리브에서 지하철역까지는 딱 오 분입니다. 보증금도 아끼고 이른 아침 시간을 확보하는 것. 이 시간이 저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이자 가치입니다. 오늘은 사실 여의도에서 미팅이 있는 날이에요. 머리 말릴 때부터 그 미팅 생각뿐이었는데 여의도에서 미팅 잘 하고 오겠습니다. 미팅이 끝났습니다. 정말 세상에는 비슷한 나이대에도 불구하고 대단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오늘 만나신 분들도 저랑 별로 나이 차이가 많지 않아 보였는데 이미 여러 큰 기업들과 계약 관계도 맺고 같이 일을 하는 멋있는 분이더라고요. 이 업체와의 협업도 잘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배울 점도 배우고 저희가 알려드릴 부분은 알려드리고 좋은 협업 관계가 될 것 같다는 믿음이 들었어요.
오후에는 현재 진행 중인 학교별 계약 상황을 확인하고 물건 주비 일정을 교차 확인해서 다음 미팅 일정을 조율합니다. 영업 스케줄을 관리하는 시간이죠. 또한 우리 서비스가 잘 되고 있는지 구글 애널리틱스 등 툴을 활용해서 데이터를 봅니다. 고객들이 어디서 들어와서 어떤 걸 클릭하는지 숫자를 근거로 분석해서 다음 계획을 세웁니다. 이렇게 업무는 끝났고요. 놓친 부분 없는지 점검 마지막으로 하고 이제 퇴근합니다. 오늘은 나름 칼퇴를 했는데요. 그 이유는 오늘 팀 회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힘들었어. 아, 근데 다들 그렇게 얘기하더라. 그래서 엄마가 걱정 많이 했어.
여의도 갔다가 흑석에 있는 사무실을 갔다가 노량진에서 회식까지 마무리하고 드디어 집으로 향합니다. 아, 오늘은 밖에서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썼어요. 돌아가서는 오늘은 안정적으로 휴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건물에 들어가는 순간 일과 생활이 분리됩니다. 특히 방문을 닫는 순간 외부 소음이나 시선에서 완벽하게 독립하는데 이때 온전히 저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드디어 주어집니다. 하지만 집안일도 곧 일이죠. 아침에 빨래했던 것들이 다 완료가 돼서 이제 빨래를 개게 되었습니다. 집 들어오자마자 빨래를 개는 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회식을 갔다 왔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야식으로 라면을 먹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취식하러 가볼게요.
먼슬리브에는 공용 주방이 있는데 이 공용 주방에서 뜨거운 물을 뽑을 수 있는 정수기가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라면을 바로 끓여볼 겁니다. 제가 원래 진짜 다이어트 때문에 야식은 절대 안 먹는 편인데 아, 요즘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그런지 야식이 정말 많이 땡기더라고요. 그래도 최후의 양심으로 신라면, 건면이라도 먹기로 다짐을 했고요. 따라서 건면을 한 이십 개인가 집에 사놓은 것 같습니다. 역시 퇴근 후 라면은 진리죠. 밖에서 복잡한 일 딱 끝내고 돌아와서 먹는 한 그릇이 하루를 마감합니다.
라면 먹으면서 들었던 생각인데, 사람들이 가끔 이십 대에서 고시원이라고 하면 짠하게 볼 때가 있어요. 이제 아, 왜 고시원 사냐, 뭐 집이 못 사는 것도 아닌데 왜 굳이 그렇게 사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근데 저는 단 한순간도 제가 희생하거나 뭐 손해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여기는 제가 가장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불필요한 보증금 없이 깨끗한 인테리어와 완벽한 프라이버시를 얻었고, 비좁고 시끄러운 옛날 고시원과는 다르게 개인에게 최적화된 환경을 부여해줍니다. 창업은 늘 불안정해요. 매일 밤 리스크가 싸워야 하죠. 그래서 제가 사는 곳만큼은 심리적으로 안정된 거점이어야 했어요. 퇴근 후 이곳에 들어오면 비로소 저만의 시간이 시작되는 거예요. 즉, 저는 가장 효율적이고 저다운 방식으로 제 성장에 투자하고 있는 거죠. 아낀 보증금도 어떻게 보면 전부 사업 자금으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
아.
라면 다 먹었으니 이제 독서 시간입니다. 협상의 기술. 최근 대학 비롯해서 여러 업체들과 협상 자리가 많아져서 읽기 시작했어요. 책에서는 상대방의 숨겨진 니즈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해요. 예를 들어 뭐 대학 측이 우리 서비스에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러한 부분들을 파악함과 동시에 숨겨진 니즈도 찾아야 한다는 거죠. 뭐 민원이 들어오면 안 된다, 업무를 감소해야 된다 같은 점 말이죠. 이렇게 독서 시간은 저에게 다음 영업 전략을 비롯해서 사업을 어떻게 구성해 나가고 전략을 어떻게 짜야 할지에 대해서 준비하는 시간이 됩니다. 여기서 정리된 아이디어가 내일 협상의 킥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먼슬리브를 결정한 또 다른 이유인데요. 유독 제 얼굴이 밝게 보이시지 않나요? 먼슬리브는 매 방마다 독서등이 놓여져 있습니다. 처음부터 위에 빌트인이 되어 있어요. 책을 많이 읽으시는 대표님 때문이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독서등 덕에 눈 침침한 일 없이 책을 정말 잘 읽고 있습니다. 이렇게 책을 읽다가 졸릴 때 잠을 잡니다. 웬만하면 하루에 일곱 시간 이상 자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최소 열두 시 전에는 독서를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들어요. 이상 이십 대 스타트업 성공을 꿈꾸는 창업가가 고시원과 회사에서 하루를 보내는 브이로그 촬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얘기로 가져올게요. 안녕!
잘게요.